오늘은 실용영어 이 능률 교재 마지막과 Special Lesson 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pecial Lesson 투는 이번 수업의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집중력에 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현대 삶을 살면, 현대 생활을 살다 보면 핸드폰도 해야 되고 카톡도 해야 되고 컴퓨터도 해야 되고 옆 사람도 신경 써야 되고 어디도 가야 되고 복잡하죠? 집중력이 막 분산되는 느낌이 듭니다. 집중력이 마구마구 날아간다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그렇죠. 옛날에 이런 고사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어, 사냥을 나갔다가 어두컴컴한 밤에 저 멀리서 호랑이 같은 게 나를 잡아먹으려고 웅크리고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이 사람은 활을 꽤나 잘 쐈는데 한 발밖에 남지 않아서 그 활을 갖고 시위를 당겨서 딱 맞췄다는 거죠. 딱 맞추는 걸 보고 숨어 있었는데 다음 날이 돼서 어두컴컴하지 않으니까 가봤더니 실제로는 그게 호랑이인 줄 알았더니 호랑이 모양의 돌이었다는 거죠. 근데 원래 돌을 화살이 뚫을 수 없잖아요. 하지만 집중력으로 뚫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내가 이번에 활을 시위를 당겨서 쟤를 맞추지 않으면 난 죽어 라는 느낌, 절박한 마음으로 활을 당겼더니 말도 안 되게 돌의 약한 부분을 뚫고 들어가는 화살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화살은 어떤 걸까요? 우리의 절박함은 무엇입니까? 집중력에 관한 과학적인 이야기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슨 투, Special Lesson 투 출발합니다. 이거는 미리 읽어본 친구라면 알겠지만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있는 지문들이 많아요. 문장 하나하나마다 구문적으로 좀 어렵고 Special Lesson 투가 끝나게 되면 좀 더 어려운 교재를 풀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문적인 난이도라든가 문법적인 난이도도 꽤 많기 때문에 아마 평소보다 훨씬 더 긴 수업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엔 수연이의 이야기로 출발합니다. 우리 스크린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Is sitting at his computer working on an essay about a causes Korean War. 한국전쟁에 관한 이유를, 한국전쟁의 원인에 관한 이유를 쓰면서 컴퓨터 스크린에 앉아있는 중입니다. Working on으로 출발하는 이 녀석은 보라색으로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은 아래에 적혀있는 것처럼 주로 뭐뭐 하면서, 되어지면서로 해석되고 콤마가 동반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콤마가 사라진 거죠. 하지만 분사구문입니다. 하지만 왜냐면 콤마는 옵션에 불과하니까. 이 녀석이 working on이 컴퓨터를 꾸며주지 않는다는 이유는 여러분이 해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sitting이라는 진행형의 동사를 꾸며주고 있는 것이 일하면서 앉아있는 게 맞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working on을 분사구문이 아닌 형용사로 생각한다면 앞에 있는 컴퓨터를 꾸며주게 될 텐데, 그러면 수연이는 에세이를 쓰고 있는 컴퓨터에 앉아있는 겁니다. 너가 에세이를 쓰고 있지? 그러니까 분사구문, 부사 역할하고 있는 분사구문이 맞다는 것이죠. 자, 다시 해석하고 넘어갑니다. 수연이는 한국전쟁의 원인에 관한 에세이를 쓰고 있으면서 컴퓨터에 앉아있는 중이다.
He's listening to music on his 엠피쓰리 player. 그는 엠피쓰리 플레이어로 음악을 듣고 있는 중이고 has four windows open on his computer screen. 병렬 구조로 and가 나왔습니다. has란 동사 앞에 나왔으니까 병렬의 원칙. 뒤를 보고 앞을 봐라. 뒤에 해설 봤더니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is, 즉 he's listening 진행형, 그리고 has four windows open 네 개의 창을 띄워놓은 상태다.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한 가지 좀 더 가자면 open이라는 단어는 형용사. 그래서 앞에 있는 four window를 보충해서 오형식 문장, 네 가지 창문들이 열려있는 상태로 내비다. 네 가지 창문을 열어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이렇게 띄워놨대요. 인터넷 브라우저와 메시지 프로그램과 한마디로 뭐 카톡 프로그램 같은 거. 그 다음에 his email inbox, 이메일을 또 열어놓기도 했고, 마지막 word processor, 숙지해야 되니까 워드나 한글 같은 거 띄워놨다는 것이죠. 여기까지. 다음 문제 갑니다. Just as he starts typing a title for his essays. 에세이에 대한 제목을 이제 막 쓰기 시작할 때 his phone rings. 전화가 울립니다. 띠링띠링띠링. He picks it up. 그는 전화를 받고요. His friend 동원. 친구인 동원이었죠. As Dongwon started telling about, about what happened to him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동원이가 수연이한테 얘기를 할 때 수연이는 gets a new email. 새로운 이메일을 핸드폰이 아닌 컴퓨터에서 띵 왔다는 점을 봤고요. 그리고 quickly write and reply. 그리고 빠르게 답장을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then realized that he has to go. 그가 가야 한다. 의역해서 나 전화 좀 끊을게 라고 했고 tells 동원. 동원에게 he will call him back later. 그가 그에게 나중에 전화할 것이다. 누가 누구에게? 수연이가 동원이에게 전화할 거라고 얘기하고 끊는다는 것이죠. 자, 체크를 해둘까요? 여기는 수연이라고 S라고 적고요. 뒤에 있는 him은 동원이 D라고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병렬, 아, 병, 죄송합니다. 이 부분은 병렬이 아니라 각각의 지칭하는 대상을 찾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 첫 장에 있었던 부분은 누가 누구인지를 기억해 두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he shifted his attention back to his computer. 이제 동원이 얘기가 아니라 수연 얘기죠. 자신의 집중을 다시 컴퓨터로 돌아오게 됐고 opens an internet search engine. 자신의 컴퓨터 인터넷 서치 엔진을 켜게 되는 겁니다. Before he has time to type in causes Korean War, 한국전쟁의 기원, 한국전쟁의 원인이라고 타이핑을 치기 전에 his phone beeps, 전화가 또 삐삐라고 울리게 되는 것이죠. Letting him know that he has a new text message. 아까 살짝 공부했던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은 보라색으로 표현하고 뭐뭐 하면서로 해석한다 그랬어요. 그로 하여금 알게 하면서 무엇을? 그가 새로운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라고 알게 하면서 해석되는 것이죠. 어렵지 않죠? 자, 문자 메시지는 나영이었습니다. 그가 좋아하는, 즉 나, 수연이가 좋아하는 여자의 이름이 나영인데 나영이로부터 문자가 온 것이죠. 그는 갑자기 까먹습니다. About his homework, 숙제에 대해서. As ideas of love fill his head. 자신의 사랑에 대한 사랑이라는 아이디어가 머리를 가득 채웠으니까. 그리고 그는 반응으로 답장을 쓰기 시작하시는 거죠. 자, 구문적으로 하나만 더 갑시다. 문장은 as라는 접속사에서 끊어져요. 여러분, and는 또 접속사인 거 알고 있죠? 그렇다면